노예해방 운동가 해리엇 서거. 내일인 삼월 십일에 있었던 과거 역사를 살펴봅니다. 내일의 세계사 삼월 십일. 천구백십삼 년 삼월 십일 미국의 노예해방운동가이자 인도주의자인 해리엇 터브먼이 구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팔백이십이 년 메릴랜드주 도체스터 카운티에서 노예로 태어난 해리엇 터브먼은 어릴 때부터 가혹한 노동과 학대를 견뎌야 했습니다. 어느 날 다른 노예를 돕다가 주인의 분노를 사 머리에 큰 부상을 입었고 이는 평생 만성 두통과 발작을 겪게 만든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자유를 향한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그녀는 용기 있게 탈출하여 펜실베이니아주로 도망쳤으며 이후 지하철도의 주요 활동가로 활약하며 수백 명의 노예들을 자유로 이끌었습니다. 해리엇 터브먼은 열아홉 차례 이상 남부로 돌아가 약 삼백 명의 노예를 탈출시키며 모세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비밀 통로와 은신처를 이용해 남부의 노예들을 북부의 자유주나 캐나다로 데려갔습니다. 나는 노예 삼백 명을 해방시켰고 내가 더 많은 사람들을 해방시킬 수 있었을 텐데 그들이 자신이 노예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그러지 못했다. 터브먼의 이 말은 당시 노예들의 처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녀는 프레더릭 더글러스, 윌리엄 로이드 게리슨과 같은 노예제 폐지론자들과 협력하며 노예제 철폐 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남북전쟁이 발발하자 터브먼은 연합군을 위해 정찰병, 간호사, 요리사로 활동하며 전선에서도 인도주의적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천팔백육십삼 년 콤바이 강습격 작전을 이끌어 약 칠백 명의 노예를 해방시키며 미국 역사상 여성 최초로 군사작전을 지휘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그녀는 흑인과 여성의 인권을 위해 계속 싸웠으며 여성 참정권 운동에도 적극 참여했습니다. 말년에 터브먼은 뉴욕주 오번에 정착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운 노인들과 흑인들을 돕기 위해 자선시설을 운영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사회적 약자를 위해 헌신했으며 천구백십삼 년 삼월 십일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노예해방운동의 영웅 해리엇 터브먼. 그녀의 용기와 헌신은 오늘날까지도 억압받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새롭게 일깨워줍니다. 내일의 세계사 구독하고 내일도 만나세요.